본 영상은 SCP재단의 내용을 토대로 각색되었습니다. 시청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SCP재단의 C등급 요원인 켈리 왓슨은 선배인 C등급 요원 제임스 홈즈와 함께 어느 SCP 의심 개체를 조사하기 위해 미국 앨라배마주에 왔었습니다. 요원들은 어느 허름해 보이는 이 층짜리 단독주택으로 들어갔습니다. 현관을 지나 바로 보이는 이 층 계단으로 올라간 둘은 어느 문 앞에서 걸음을 멈췄습니다. 얼마 전 재단으로 보고된 내용에 따르면 이 화장실에서 어떠한 변칙적인 현상이 일어난 것으로 의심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두 요원은 화장실 안을 살폈습니다. 세면대, 욕조, 변기, 어떠한 특이사항도 없는 그저 평범한 화장실 그 자체였습니다. 홈즈 요원은 본격적인 조사에 앞서 중간 보고를 위해 창가로 다가가 창문을 열고 잠시 본부에 연락을 취했습니다. 그 사이 왓슨 요원은 뭔가 작은 단서라도 있는지 내부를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창가를 통해 들어온 바람에 화장실 문이 닫혔습니다. 왓슨 요원은 대수롭지 않게 신경 쓰지 않으며 계속해서 내부를 조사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왓슨 요원은 비명을 질렀습니다. 놀란 홈즈 요원은 화장실로 달려갔고 문을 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문은 단단히 잠겨 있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마치 무언가 틈새에 가득 끼어 있는 것처럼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건장한 체격을 가진 홈즈 요원의 힘으로도 전혀 열리지 않는 문을 두고 왓슨 요원은 계속해서 비명을 질렀습니다. 홈즈 요원은 그런 왓슨 요원을 향해 무슨 일이냐며 문이 잠긴 것 같다고 잠금을 풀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패닉에 빠진 듯한 왓슨 요원은 알 수 없는 말과 비명을 지를 뿐이었고, 그러던 중 화장실 안에서 무언가 깨지는 소리와 철퍼덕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후 갑자기 왓슨 요원의 비명은 멈췄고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 순간 화장실 문이 열렸고 홈즈 요원은 화장실 안을 살폈습니다. 그의 눈에 비친 모습은 아무런 이상 없는 왓슨 요원의 흔적조차 없는 텅 빈 화장실이었습니다. 기괴한도서관 시즌삼 SCP재단 시리즈 SCP 육육구팔 지금 시작합니다. 가시죠. SCP 육육구팔에 대해 최초 보고된 내용은 미국 앨라배마주에 거주하는 웰트 가문의 주택에 있는 화장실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십육 세였던 잭 웰트가 화장실을 이용하려고 들어간 뒤 사라져버렸다는 보고가 접수됐었습니다. 화장실에 잭이 들어갔을 때 잭은 밖에 있는 가족들에게 도와달라고 소리 질렀고, 가족들은 처음엔 장난으로 생각하다가 심상치 않음을 느끼고 문을 열려고 했으나 무슨 수를 써도 문이 열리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다 사삭거리며 움직이는 소리와 세면대가 깨지는 소리와 뭔가 퍼석퍼석하고 축축한 표면에 떨어지는 소리가 들린 뒤 잭의 비명은 점점 약해지다 멈췄다고 했습니다. 이후 문이 열리게 됐지만 그 안에 잭은 없었다고 했습니다. 재단은 현장 조사를 하면서 사라진 잭 웰트가 전날 밤 화장실에 있던 엄청 큰 바퀴벌레를 죽였다고 말하며 엄청 역겨웠다고 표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후 재단은 웰트 집안 사람들에게 기억 소거 절차를 진행했고 가족과 언론 매체에는 단순 가출 사고로 알렸습니다. 이어서 재단은 이 주택 자체를 매입했고 제이백이십구 임시기지로 지정하면서 실수로 문이 닫히는 일이 없도록 문에 특수장치를 설치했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내용은 SCP 육육구팔에서 처음 진행했던 실험 기록입니다. 또한 녹화용 카메라를 화장실 벽에 부착시켜놨고 SCP재단의 발스키 요원의 감독하에 D계급 인원인 디 이이오사이를 들여보냈습니다.
좋아요. 이제 그 안에서 문을 열려고 해보겠어요? 발로 차봐도 되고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요.
그러지.
디 이이오사이가 문을 쾅쾅 두들기고 발로 차서 열어보려고 하지만 문과 경첩은 이러한 시도에도 전혀 손상을 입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못 열겠어. 잠금장치랑 경첩이 멀쩡해. 화장실 문 경첩치고는 너무 튼튼한데?
알겠습니다. 예상대로네요. 한번 바깥에서 열어보죠.
발스키 요원이 프로판 토치로 문 잠금 장치를 부수려고 하지만 아무런 효력이 없었습니다. 경첩에도 같은 시도를 해보지만 마찬가지로 실패했습니다.
지금은 밖으로 못 내보내주는 건가?
잠시만요. 가서 기술자를 불러올게요. 안에 그대로 있고, 음, 뭐든 조심하고 있어요.
알겠어. 빨리 갔다 와.
발스키 요원이 아래층으로 걸어갔습니다. 디 이이오사이가 변기에 주저앉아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몇 분이 지나고 디 이이오사이가 화장실 하수도에서 바퀴벌레 한 마리가 기어나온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벌레는 제 갈 길을 가다가 멈춰서서 자기 더듬이를 청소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커다란 바퀴벌레구만.
그때 갑자기 바퀴벌레가 디 이이오사이의 발을 향해 다가왔습니다. 대상이 놀라 소리를 지르고 벌레를 밟아 죽였습니다. 디 이이오사이가 신발을 벗어 세면대에서 신발 바닥을 씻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대상이 그 행동에 열중해 있는 동안 또 다른 바퀴벌레가 하수도에서 기어나왔습니다. 벌레는 첫 개체의 사체로 다가가 그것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이어서 더 많은 벌레들이 기어나오기 시작하고 전부 마찬가지로 사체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디 이이오사이가 뒤를 돌아보고 죽은 개체를 먹고 있는 바퀴벌레들을 지켜봤습니다.
이런 젠장을 왜 이렇게 많이 있는 거야? 첫 번째 놈만큼이나 크잖아.
디 이이오사이의 뒤에서 또 다른 바퀴벌레가 화장실 세면대에서 기어나와 바닥으로 뛰어내렸습니다. 벌레가 대상의 맨발에 스치고 디 이이오사이는 놀라 큰 소리로 비속어를 내뱉었습니다. 더 많은 벌레들이 세면대 배수구에서 기어나오기 시작하고 디 이이오사이는 변기 쪽으로 뒷걸음질 쳤습니다. 디 이이오사이가 변기 위로 올라가서 벌레들을 쳐다보며 발스키 요원에게 자신을 꺼내달라고 도움을 청했습니다. 발스키 요원이 그 소리를 듣고 위층으로 뛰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봐요. 이봐! 무슨 일이에요? 왜 소리를 지르... 아, 바퀴벌레가 무서워서요?
여보아, 농담할 때가 아니야. 이것들 존나게 커다랗다고. 빌어먹을 기술자는 어딨어? 문 열어!
미안, 미안. 기술자는 아직 도착 안 했어요.
아무래도 늦잠을 잤나 봐요. 지금은 좀 참고 있어줘요.
망할.
미안해요. 그렇지만 버텨내야 할 거예요. 그래도 내가 곁에 있어주긴 할게요.
대체 뭔 생각인 거야? 곁에 있어준다니. 난 D계급이야. 조만간 죽게 될 거라고.
저기요, 아직은 안 죽었잖아요.
그렇게 될 거야 곧. 당신이 문을 안 열어주면 난 여기서 굶어 죽겠지.
저기요, 우리도 이게 열리지 않는 건지는 몰라요. 아직은.
열리지 않는 거라면. 그리고 다음부터는 다시는 저기요로 말 시작하지 마.
저기...
발스키, 당신 귀 먹었어?
알았어요, 알았어. 진정해요. 벌레가 얼마나 큰가요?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최소한 오 센티미터? 아마 육 센티미터일지도.
벌레들이 변칙의 일부라고 생각하나요?
저것들한테서 기믹 같은 건 아무것도 안 보여. 커다란 바퀴벌레는 본 적이 있고 이 벌레들도 그냥 그런 것 중에 일부겠지.
그런데 그렇게나 많이 있다고요? 약간 섬뜩한 느낌이 드는데요.
디 이이오사이가 심하게 땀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대화를 주고받고 이 분 후 바퀴벌레들은 사체에서 드러난 살점 전부를 완전히 먹어치웠습니다. 그런 다음 벌레들은 모두 일제히 디 이이오사이를 향하고 대상은 비명을 질렀습니다. 이 시점에서 욕조 배수구로부터 기름 비슷한 검은색 물질이 차올라 욕조를 채우기 시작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욕조의 오분의 일 정도가 채워지자마자 그 속에서 바퀴벌레 떼가 쏟아져 나와 욕조를 뛰쳐나오고 바닥을 뒤덮기 시작했습니다. 벌레들이 서로의 몸뚱이 위에 차곡차곡 쌓아 올려졌습니다.
맙소사.
영상에 나온 광경을 본 발스키 요원이 공포에 질려 굳어버리고 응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발스키, 씨발 거기 있어?
개체들이 변기에 올라가려고 하지만 그러는 도중에 전부 미끄러졌습니다. 바퀴벌레 떼거리가 벽을 타올라가기 시작했고 디 이이오사이가 그 행동을 저지하려고 아직 들고 있던 신발을 벽을 향해 던져버렸습니다. 그다지 효력 없이 신발은 벌레 무더기 속으로 가라앉았고 이에 반응해서 바퀴벌레 수십 마리가 디 이이오사이를 향해 날아가 대상의 몸에 내려앉기 시작했습니다. 비명을 지르며 대상은 벌레들을 쳐내버리려고 했습니다. 개체들 대다수는 떨어지지만 벌레들은 끊임없이 움직여 천장으로 기어올라서 바로 밑에 대상이 있는 위치로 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벌레 몇 마리가 카메라를 가렸습니다. 이후 벌레들은 디 이이오사이 위로 떨어져 내리고 대상은 비명을 지르며 개체들을 향해 마구잡이로 팔을 휘젓는데 그로 인해 벌레들이 더 많이 날아들었습니다. 몇 마리가 대상의 머리 꼭대기에서 기어다녔고 일부는 대상의 입속으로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한 마리가 들어가는데 성공하고 대상은 벌레를 뱉어내고 구역질을 했습니다. 디 이이오사이가 변기에 떨어진 바퀴벌레 한 마리를 밟아 미끄러졌습니다. 이어서 디 이이오사이는 바퀴벌레 속에 파묻히며 가라앉기 시작했고 수많은 벌레들이 앞다퉈 기어가 대상의 입속을 채웠습니다. 디 이이오사이가 구역질을 하고 숨막혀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기침을 하며 뱉어내지만 대다수는 이미 대상의 식도를 타고 내려간 듯 했으며 더 많은 수가 계속 입속으로 밀려 들어오고 더 작은 개체들은 콧구멍 속으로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현장을 본 발스키 요원이 구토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디 이이오사이는 불어나는 바퀴벌레 홍수에 잠긴 채 들어올린 손만 보이는 상태였습니다. 손은 실룩대며 경련하다가 마찬가지로 끌려 들어갔고 곧이어 디 이이오사이는 질식사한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대상이 사망한 즉시 거의 모든 벌레들이 욕조 가장자리까지 차오른 액체 속으로 물러갔습니다. 대상의 사체 일부에 먹힌 흔적이 눈에 띄게 나 있었으며 피부 속에서는 뭔가가 광범위하게 꾸물거리며 돌출되어 있었습니다. 디 이이오사이의 복부는 두드러지게 꿈틀거리고 심하게 부풀어 올라 있었습니다. 사체 밖에 있던 모든 벌레들이 욕조로 들어가자마자 분명히 부패 정도가 삼 단계까지 진행되었으며 겉보기에 잭 웰트와 약간 유사한 인간 사체가 두개골과 흉곽 속에서 어마어마한 양의 바퀴벌레를 흘리며 욕조 밖으로 기어나왔습니다. 해당 형체는 비틀거리며 디 이이오사이를 향해 나아간 후 대상의 다리를 붙잡고 욕조 안으로 끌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액체 속으로 완전히 잠기자 형체는 디 이이오사이가 죽인 모든 개체들의 잔해와 함께 배수구 아래로 사라졌습니다. 사건의 흔적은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고 문의 잠금이 풀렸습니다. 발스키 요원이 문을 열고 셔츠에 토한 자국이 묻은 채로 카메라 화면에 비쳤습니다. 요원이 한 번 더 구토를 하는 장면을 끝으로 영상은 종료되었습니다. 화장실의 문이 닫히면 수많은 바퀴벌레가 나타나고 끔찍한 일이 벌어진 뒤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어느 주택의 화장실. SCP 육육구팔 격리등급 안전, 별명 배수구 깨끗이 청소하세요. 여러분, 사서님들도 화장실 청소를 평소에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